에휴, 벽을 못 찾았습니다.
연기하지 마.
진짜로 못 찾았어요, 저희.
연, 근데 네 돈이 연기 돈이야.
아, 그래요?
찾으면 되지.
서울에 벽은 없는데 술국집은 많네요.
병 많은 거 우리가 쓸 병이 없는 거야.
어, 그러게 왜 안 놀러 오세요? 제가 커피 내려드리고 했는데 제가.
너는 이게 출근 그쪽으로 해?
네, 매일, 매일 합니다.
음, 음.
뭐 밖에 외국 미팅 없으면 거의 거기도 있어요.
어?
어, 오늘 괜찮았어요? 아, 그래.
괜찮았어?
이렇게 해야지 거품 빠지는 거 아시죠?
그래?
아, 진짜로. 아, 진짜요? 아유, 아, 다, 다, 다음 거 한번 해보십시오.
아, 그래, 알았어.
아, 진짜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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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게 제가 한번 따서 얘가 제가 달래줘서 지금 이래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알아, 아까 봐서 잔잔해지는 거야. 파이팅 해라. 그런 일을 하는 게 할 줄 알아야 나중에 네가 할 줄을 알게 돼. 따져볼 줄 알고 못하면 이제 누가 시키는 대로 어, 먹자지고 돈 세는 거 모르고 그냥 마는 거야. 자양분이라고 생각해.
진짜 한편으로 너무, 아, 제가 뭐 어린 나이는 아니지만 너무 이른 나이에 돈, 이 예술에 있어서 돈이랑 이 시간에 대한 그걸 신경 너무 많이 쓰지 않나 싶긴 해요.
음.
그냥 뭐 요즘 가끔 드는 생각이에요. 이게 뭐 그게 뭐 안 중요하다 안 좋다 그것보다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남들보다 이른가? 근데 이게 뭐 좋고 나쁘고 떠나가지고 사실
하다 보면 아, 번아웃 와가지고 하기 싫다 막 이럴 때도 있을 거야. 진짜 질릴 때가 언젠가 찾아오겠지.
아직은 그 정도까지 가기에는 그 정도까지는 안, 안 해본 것 같아요. 근데
음.
열심히 안 하- 자기 거 열심히 안 하는 사람 되게 드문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지.
근데 그만큼 열심히 하는 사람도 많은 것 같습니다.
내가 어젠가 이제 생각난 게 있는데 뭐냐면
네.
죽을 힘을 다해가 맞아. 자기를 걸려면.
이름을 걸 거군요.
음.
원래 감자탕도 이름 걸어야지 맛있는 게 아니죠.
그치.
저 원조 이런 거 안 믿어요.
자, 그래, 그래.
김순자 이런 이름 있죠.
그쵸, 그쵸. 순자 누나.
오늘 가장 더웠대. 근데 내가 웃긴 게 뭔지 알아? 주승이가 오늘 졸라 덥다 그러는 거야 나한테. 근데 야 이 새끼야 밖에 있으니까 덥지 내가 이런 얘기 했단 말이야. 근데 내가 나와보니까 존나 더운 거야.
아, 오늘 진짜 대낮에 쉽지 않았습니다, 진짜.
그래서 주승이한테 미안해.
와.
야 주승아 미안하다 야. 야, 나는 생각보다 더위를 많이 안 타서. 그리고 난 여름이 좋은 게 뭐냐면 피부가 좋아져. 난 건성이거든.
아,
그래서 땀이 나니까.
전 역으로 겨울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 지금 대구 갔다 오니까 지금 다 벗겨졌어요, 지금.
음. 음.
아, 근데 대구는 습한 것보다 그냥 때 앞에서 따가운 것 같아요, 그냥 피부에. 너무 특히 또 저희 빡빡이니까 바로 느끼지 않습니까?
그치. 그래서 나 이거 수건하고 다니잖아.
이게 아, 저도, 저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조만간에 수건 팔 거야. 내가 그때 가져올 때 하나 줄게.
저 아직 형님이 주신 주승 형 거 목도리 아직도 써요.
아 그리고 디자인 이뻐. 나, 어, 나 주고 나서 후회했어.
어, 그 되게, 되게 이뻐요 그거.
<laughs> 근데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지. <laughs> 어?
뭐 그럼 저 주신 거 왜 후회하세요?
그 이쁘니까.
제가 이번에 형님 거 자막 번역하면서 전체적으로 형님 하신 말씀 들어보니까 가격대를 좀 와이드하게 가져가면서 좀 다양한 좀 피스를 만드는 것도 참 다양하게 뽑는 것도 재능 같아요.
그치.
솔직히 이렇게 보니까 사실 뭐 하나를 하는 것도 재능이지만 결국에는 사실 그것도 전문성이잖아요.
음.
그래서 물론 형님도 거기서 뭐 하나 나무 깎는데 한 시간 이거 계산하는 것도 사실 그것도 다 다양하게 뽑는 것도 결국에 그 재능을 처음 느꼈어요. 사실 저는 뭐 한 가지 스타일이 있으면 어 이거를 그냥 쭉쭉쭉쭉 다 적용할 수 있구나 그거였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네가 스크립트를 다 봐가지고 내가 했던데 말 뭐 다 다 다 들었겠네. 다 읽었겠네.
저 영 점 칠오 배속으로 형님 말씀, 저 형님 말씀 살짝 좀 미국 슬랭식으로 했습니다.
아.
형님 그래도 형님 그래도 좀 짧고 굵게 말씀하시는 스타일이니까 잘 해놨습니다.
어, 야, 알았어.
잘, 잘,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참
근데 왜 혁인이가 왜 스크립트를 안 주냐?
어, 제가 드릴까요? 어, 안 주셨어요?
줬나?
근데 제가 번역본을 아직 못 드렸어요. 제가 갑자기 대구 가느라고, 아니 제가 검수를 못했어요. 아, 제가 잘못한 거죠.
혁인아 미안.
건더씨
음.
혁인이 형 제가 인생을 충성해야죠.
디제이 홀스 콘도 치프 충성입니다. 아, 그렇죠. 형님이 그 사이에 징검다리시죠. 아, 제가 처음 만난 게 형일이 형입니다. 그 스토리 아시죠?
그래.
제가 비슬라 왜 일하시는지 아세요?
네가 지원했다고 하지 않았어? 아닌가?
저 군대 있을 때 약간 딱 그 입영 넘어갈 때 진짜 그 과도기가 있잖아요. 아 진짜 이게 뭐 하는 데인가 해가지고 그래서 형이 형 저 면접 보라고 이메일 보냈는데 제가 아, 저 저번에 있었네요. 강원도 화천이라 해가지고 백 일 휴가 때 나가가지고 면접 봤어요.
음.
구 이태원 퀘스트 막 열었을 때요.
아, 진짜? 너도 대단하다.
그래서 저 이, 이, 이 자세로 앉아있었어요. <laughs>
군복 입고 갔어? 아니면 그냥 갔어? 캐주얼로 입고 갔어?
아, 저 캐주얼했죠. 아, 아, 첫 휴가인데요.
아,
아.
야마 없네. 야,
저, 야, 저 야마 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지 아시죠?
야, 그런데 거기에서 일병하고 면접 보러 갔으면 좆돼야지. 와, 이 새끼 존나 찐이구나.
저는 그때 백 일 만에 나와가지고 제 오랜만에 티셔츠 좀 입고 싶었어요, 이거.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 그 마음도. 야, 그런데 이거는 해병대 그런 거 아니야?
아, 저 포병, 포병.
오병, 어.
형이 그래서 뽑아준 것 같아요. 형이 포병이라서. 제가 면접에서 그 얘기 했거든요. 포, 포병에서.
아, 그래?
어? 몇 미리 썼어요? 다, 다음 질문이 그거였어요.
아, 그래?
그래서 어, 저 백오십오 밀리였습니다. 어, 그래, 그래. 해가지고. 담배, 담배 필까? 가지고.
진짜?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비슬라 로 시작했죠.
개웃긴데, 이거? 어, 담배 피러 가면 성공이네.
그렇죠.
야, 그런데 디제이는 어떻게 하게 된 거냐?
그러니까 제가 스무 살 때 첫 알바가 그 옛날에 소프 추억 기억하시죠?
응, 응, 그렇지.
거, 거기서 제가 알바했어요. 뭐 맨날 뭐 새벽 여섯 시, 일곱 시 퇴근하면은 뭐 디제이들은 밥 먹으니까요.
그렇지.
주워 듣는 게 뭐 디제잉 피드백 이런 거잖아요. 디제이 앉아가지고 아, 니 뭐 여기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음, 음,
뭐 아, 이렇게 왜 안 했냐. 어, 이거 좋았다. 한 육 개월, 칠 개월 되니까 잡 디제이 지식이 많이 쌓인 거예요. 한 스물한 살 때. 그래서 어? 대충 할 수 있을 것 같아 해가지고 퇴직금으로 딱 그 제일 싼 거 하나 샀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한 육 개월 그냥 혼자 독학했어요.
아,
그래서 서당계 시수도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뭐 감사하게도 형들이 좋게 봐줘가지고 디제이 하다가 지금은 육, 칠월 잠깐 쉬었는데 팔월부터 돌아옵니다. 아, 뽀재기는 자리의 그릇, 그릇이에요. 바이브가 좋잖아요.
바이브 좋지. 뽀잭이 조대맨도 리믹스 해준다 그랬어.
아, 그래요?
그래서 뽀잭 찍으러 갈 거야. 뽀잭이랑 얘기가 다 됐어, 그리고. 그래서 지금 갑자기 코코도 해준다 그러고, 그래서 나 앨범 낼까 생각 중이야. 조대맨 리믹스.
아, 형이 코코 형 거 커버도 해주잖아요, 생각해보니까.
어.
아, 그러네요. 아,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코코랑 같이 한다는 자체가 난 좋아가지고. 내가 꼰대처럼 할 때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애들이 날 되게 무서워했거든. 근데 그 편견을 깨는 순간이 와가지고 난 그것 때문에 더 좋은 거지, 어떻게 보면.
아, 형님 리믹스 받으신 분 많으시네요.
난 많지.
앨범 나오겠는데요?
다섯 곡만 있어도 나오잖아.
어, 형님 짜놓으시는데요?
근데 지금 래퍼가 한 명 필요해.
아,
그 느린 비트의 뱃사공이 딱인데 너 뱃사공 만나보니까 그렇게 나쁜 애도 아니야. 그리고 사람은 원래 아픔이 한번 찾아오고 성장하는 계기가 생겨.
근데 뭐 빡빡이 둘이 데카코맨이라서 재밌어요 이미. 형님은 몇, 면도기로 하세요?
나 면도기.
저, 저 샤워, 샤워하실 때 면도기 하시죠?
어, 맞아.
형님도 그 뒷머리 하실 때 손으로 느끼면서 하세요?
그래, <laughs> 맞아. 똑같아. 돼지 비계에서 이제 털 벗겨내는 것처럼 똑같이.
아니 저는 그 수염 이, 이, 이 라인 지키려고 샤워 들어가기 전에 여기만 먼저 따고 들어가서 짝짝짝짝 해요.
음, 음. 나는 지금 여기는 깎았어. 있는, 어, 있는 것도, 있는 것도 잘 어울리는데, 이제 여기가 흰 수염이 <laughs> 많이 나죠.
그리고 형이 이 라인이 남자스러워 딱.
왜 그러면 이게 또 쉐딩 역할이 돼. 좀 약간 길면 턱이 길어 보여서 딱 계란형이 딱 되거든. 그것 때문에 좀 긴 거야.
제가 제가 그래서 그러고 있어요. 제가 턱이 약간 여성상 약간 살짝 둥글어요.
음, 그쵸. 그게 이제 털 성형이야.
그 혹시 면도하시고 뭐 바르, 바르십니까?
아, 나 성수라고 애가 있는데 걔가 이제 포마드나 그거 하는데 면도 이제 면도한 다음에 이제 스킨 같은 거 알코올이 있거든.
네. 네.
그거 한번 내가 발랐거든? <laughs> 졸라 따가워. 씨.
아, 저 따가운 거 못해서 저 그냥, 저 그냥 로션 발라요.
알코올.
그냥 너무 따가워서.
그러니까 로션. 예.
크림도 안 바르고 그냥 비누로 그냥 밀거든요.
나도 그래.
그래서 더 따가운 것 같아요. 맞아요.
면도날이 좋아야지.
저는 오히려 면도 날이 많을수록 덜 좀 잘 안 밀리지 않으세요?
원래는 삼중날, 사중날, 오중날 이제 가니까 오중날을 쓰니까 피부가 날아가더라고. 여드름 같은 거 나는 거.
아, 근데 저 삼, 삼중이 제일 잘, 도, 도르코 제일 싼 거예요.
그래, 어. 근데 도르코 사, 사날이 짱이야. 삼날은 잘 안 밀려.
오날 해봤는데 오날 약간 좀 잘 안 밀리는 것 같아가지고 삼날 쫙쫙쫙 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사날, 사날.
아니면 이쯤 돼서는 그냥 저희 돈 좀 투자해서 브라운 면도기 하는 게 낫지 않나요?
그것도 맞아. 나도 그걸 생각하고 있었어.
뽑아내는 약간 역 모내기 기술이 있어요. 면도기도 브라운에서.
아, 진짜?
네. 그래서 그냥 털을 그냥 뽑아냅니다, 머리를. 어, 그런, 그런 게 있어요.
야, 정보 좀 줘라, 야, 나도.
아, 근데 저도 그냥 틱톡 보다가 광고 떠가지고 그런 거예요.
아, 그래?
네.
이번 주에 그래도 조대맨 촬영 안 나가도 되겠다, 너 때문에. 그래도 나라 정상화 되고 있어. 넌 누구 뽑았냐?
편집해주세요. 편집해주세요.
내가 토요일인, 토요일이면 일을 해. 혼자 일하다 보니까 지쳐. 그리고 뭐 여덟 시간에 풀로 그냥 일하는 거야. 근데 빡셀 때는 빡세. 그래서 내가 릴지한테, 릴지야, 아, 나 힘들어. 그러니까, 아, 형, 아, 술 한잔 하자고. 그러면 내가 딜은 하나 할게. 조대맨 릴스 <laughs> 홍보해줘. 어, 어, 그래요.
스페셜 리믹스 릴지.
아, 릴지도 리믹스 해주, 해준다고 그랬던 것 같아.
어? 새벽이네 벌써.
어.
조대맨 리믹스 기대해 주십시오. 래퍼가 한 명 필요하지. 이제 종료된다. <laughs> 종료됐어. 야, 잘 됐다, 야. 녹화, 녹화돼서 종료된다. <laughs>
엔딩 요소까지 됐네요.
어, 그래서 이제 빵 터주면 되는 거야, 이제.